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랭킹 대전쟁. 여러분들 새로운 모드라고 그래야 되나 이게? 모드라고 그래야 되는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냥코 대전쟁의 새로운 모드 랭킹의 방, 랭킹의 방이 출연했습니다. 한번 보수 리스트를 한번 볼까요? 랭킹의 방 이벤트 개최 일시는 9월 25일부터 10월 2일까지입니다. 보수 구분 1에서 10%대는 달인, 11에서 20% 초고수, 21에서 30%는 고수, 31% 40% 중수, 40% 50% 하수, 51% 75% 초보, 그 밑에는 병아리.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 순위 나누는 거 의미 없어요. 냥코 대전쟁은 이거 순위 나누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뭐지? 저는 이제 3년째잖아요. 3년 내내 이거 냥코 하는 사람은, 했던 사람은 당연히 초고수 아니면 달인 가요. 초고수 아니면 달인 가. 근데 지금 시작한 사람은 당연히 병아리야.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의미 없어요. 이런 거 가지고 아, 난 병아리야, 아, 난 하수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부터 챌린지 모드 같은 건 전혀 영상을 안 만드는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이거 나눠봐야 의미 없는 거예요, 냥코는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당연히 2% 갔어요. 한 번만에 2% 간 거야, 한 방에. 그냥 대충 놓고 갔는데 2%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뭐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거. 이게 뭐 이걸 가지고 뭐 잘하네 마네 이거 기준 나눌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밑에 중수, 하수, 초보, 병아리 이런 분들도 속상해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속상해하실 필요 전혀 없고, 오래 하면 다 달인 되는 겁니다. 오래 하면 다 달인 돼요. 그리고 또 반대로 엊그제 시작했는데 현질을 오지겠어. 그럼 달인 하는 거야. <laughs> 그럼 달인 되는 거예요. 시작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현질 엄청 해가지고 좋은 캐릭터가 엄청 뽑았어. 그러면은 달인 되는 거예요. 의미가 없다는 거를 시작에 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누군 달인이네, 누군 초보네, 누군 하수네, 뭐 이런 얘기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하다 보면 다 달인이에요. 냥코대전쟁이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다 보면 다 달인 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좀 늦게 시작하셔서 지금 못 쫓아오는 것 뿐이지 다 금방 달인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의미 없다는 것만 말씀드리면서, 자, 제가 지금 제가 있는 캐릭터가 애매해가지고 지금 뭐지? 제가 1%까지 못 올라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과연 캐릭터 빨로 1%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제 부계정에는 캐릭터가 다 있기 때문에 부계정도 나중에 찍어서 그래서 요거는 지금 2%고, 그다음 부계정 대전쟁 채널이 따로 있죠? 그 채널에다가 제가 부계정 대전쟁 이거 랭킹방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저기 뭐야, 그렇게 되면 제가 저기 거기서 1%를 달성하면, 아, 그렇구나. 결국 현질이나 오래 한 사람들은 다 달인이구나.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본 계정은 캐릭터가 별로 없어서 일단 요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팬카페라든지 이런 분들의 상위, 지금 제 팬카페에 가입하신 분들 상위 1, 2%, 1, 2, 3% 다 들었는데 그 1%대 계신 분이 요거를 추천해 주셨어요. 냥콤보는 요거 추천해 주시고, 나머지 대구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걸로 최대한 괜찮은 걸로만 뽑아왔어요. 최대한 괜찮은 거. 요거 일단 벽 하나 있어야 되고, 그 다음 피치 저스티스는 꼭 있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이게 드림인가 누가 팬카페 써줬는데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많이 심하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데디가 나옵니다. 중간에 데디가 나오기 때문에 멸로 파동 막아주면서 쭉쭉쭉 밀어줄 수 있는 용도로 그냥 탱커 하나 넣어줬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거 제우스를 왜 넣냐면 석공량들을 넣었는데 석공량들이가 사거리 때문에 죽어버리더라고. 그래서 탱킹이 되면서 천사의 데미지 넣는 애가 필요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가면은 그 빨간 스승을 빨리 잡느냐 못 잡느냐에 따라서 이게 점수가 1%냐 2%냐 이게 갈리거든요. 근데 빨 스승 잡는 건 문제가 안 돼. 근데 그 앞에 있는 그 천사 병아리가 앞에서 탱킹하고 애들 발을 묶어버려가지고 안으로 못 들어가면 또 못해요. 그게 빨리 못 잡으면 또 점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 빨간, 아니, 그 저기 병아리, 천사 병아리 잡을 용도로 제우스를 넣은 거고, 겐지는 그냥 공속이 좀 빠르면서 뭐 빅 딜링은 아닌데 그냥 조금이라도 짤짤이라도 넣을 용도로, 왜냐면 얘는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해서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냥콤보 같은 경우는 요거 그 지갑 용량, 초기 지갑 용량 up인데 왜 이걸 넣냐면은 이게 돈이 이거 몹들을 잡는다고 해서 돈이 들어오지 않잖아요. 여기 초심의 방, 여기 이제 그 냥코 도장에서는 몹을 잡는다고 해서 돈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 돈이 초반에 이 얘네들 울트라 슈퍼를 다 뽑으려면 돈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 돈 최대한 처음부터 많이 갖고 시작하게끔, 그 다음에 지갑 용량 업그레이드하는데 괜히 돈 쓰지 않게끔 만들기 위해서 중소 2개 낀 거고요. 자, 그래서 레드엔젤 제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다. 네. 어쨌든 랭킹의 방은 의미가 없어서. 그리고 보상 보시면, 아, 잠깐 스탑. 아, 이거 또 소리가 이거 냥코 도장만 소리가 커. 그리고 의미가 없는 게, 그래 어차피 멈춘 김에 얘기하자. 이게 보상이 1% 따로 2% 따로 3% 따로 이게 아니고 1에서 10%는 다 동등하게 달인 칭호를 주면서 보상이 똑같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 굳이 1%까지 안 올라가도 됩니다. 그냥 한 5% 되셔도 달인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연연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의미가 없는 랭킹이라서 이걸 좀 더 랭킹을 좀 더 세분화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할 것 같으면. 그리고 이거 들어가는데 통조림 또 한 개씩 쓰거든요. 그게 극혐이에요. 통조림 한 개씩 또 써야 돼요.
자, 어쨌든 좀 빠르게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피치 저스티스를 뽑아줍니다. 피치 저스티스, 붕붕붕붕붕붕붕붕. 피치 저스티스가 상당히 하드 캐리를 하죠. 빨천에 아주 하드 캐리를 보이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빨천 여기서 한 방에 가자, 우두두 두두두두두 빡 그거 이렇게 가는 거지요. 이렇게 멸을 뽑아줍니다. 데디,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 빨간 적들, 빨적들 몸빵 할 수 있게끔 두두 빡 두두두두두두 너희들 심판하러 하자. 아드 아드 캐리. 멸이 아주 세요. 멸이 아주 셉니다. 여기서 지금 시간을 너무 이렇게 지체하면 안 되는데 시간 많이 지체해버렸네요. 망했고요. 자, 어쨌든 데디 한 방 날라갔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빨리 잡아서 4800에서 이제 제우스가 나와줘야 됩니다. 제우스. 겐지보단 제우스. 겐지보단 제우스. 제우스 빡. 제우스 나와주고, 자, 여기서 붕. 그렇죠? 그 다음 바로 한 방 더 쏴. 피치 저스티스 소환하라. 소환하라! 샤이보! 샤이보 딱 나왔죠? 아, 여기서 이제 멸이 좀 맞는데 괜찮습니다. 빡. 그 다음에 빡. 쫙, 딱! 가만히 있어. 그 입 다물어! 그 입 다물어 딱 해주고, 자, 멈췄죠? 좋아요. 이런 거에서 이제 피치 저스티스가 큰 활약을 보인다는 겁니다. 제우스가 빡. 제우스 데미지 넣어주면서 멸이 앞에서 탱킹 해주면서 앞으로 들어오고, 피치 저스티스 한 마리 더 뽑아주도록 하죠. 피치 저스티스 두 마리 빡. 얘네들 빨리 처리해야 돼요. 지금 1분 때 이 15초 안에 이 말대가리 잡아줘야 이게 1% 가느냐 마느냐, 그게 결정나기 때문에. 뭐 저도 뭐 좋아요. 아, 근데 좀 망했네요. 멸이 여기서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멸이 여기 죽어서 망했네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2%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시간도 너무 그거 됐고, 아, 겐지 뽑을 돈을 멸한테 뽑아버렸네. 이런 망했어요. 이런 망한 겁니다. 자, 48초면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아마 좀 힘들 것 같아요. 48초면 좀 힘들고, 그래서 나왔죠? 쫙 가만있어. 저 뿅아리. 그렇죠. 멸이 이 빨스승 앞에 붙어줘야 돼요. 그래야 좀 빨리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빠, 그렇죠? 빠, 그렇죠? 빨리 날려야 돼요. 빨리 날려야 돼요. 겐지 나와주고 빨리 날려야 돼요. 빠, 아이고, 그러나 저게 날아갔네. 멸이 날아가면 안 좋은데. 아이고, 멸이 날아가면 안 되는데. 어쨌든 빨리 날렸고, 빨리 빠. 빨리 빠. 17초, 17초, 17초 빠. 나와. 그렇지, 나왔다. 나와서 빠. 저 얘네들 좀만 더 잡으면 되는, 좀만 더 잡자. 8초, 7초. 잡자, 잡자. 데디만 잡으면 1%다. 데디만 잡으면 1%야, 얘들아. 데디만 잡으면 1%야. 2초, 1초 한다. 시간이 부족해. 이래서 2%가 달성이 됐다는 얘기를 <laughs> 전해드립니다. 2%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아, 근데 조금만 더 하면 1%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저렇게 저덱으로 가면은 멸이 안 죽었을 때는 이제 겐지가 나와서 좀 더 빠르게 애들 소환해가지고 한 12만 2,537. 그래서 제가 시작하자마자 했던 달성한 점수가 12만 2,537인데, 그렇게 해서 2%까지 가거든요. 근데 저기서 자꾸 멸이 죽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탱킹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 그래요. 멸이 그 천사 탱킹이 안 되다 보니까 뿅아리가 헤드샷 한번 날리면 그냥 죽어버려가지고 이제 거기서 조금 애매해지는데, 그것만 극복하면 1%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이게 1%든 2%든 3%든 상관없이 1에서 10%는 다 그냥 달인이기 때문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굳이 지금 매니저 질라미 같은 경우도 지금 3%래요. 3%. 그러니까 질라미가 저보다 더 캐릭터가 더 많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3%라는 거는 이거는 특정 캐릭터가 있어야지만 아무래도 1% 점수가 나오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챌린지 모드 때도 그랬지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따가 부계정 대전쟁 이제 부계정 대전쟁 계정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 아 그렇네 진짜네 이렇게 아실 거예요. 캐릭터가 있으면 1% 나와요. 1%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너무 이런데 연연하지 마시고 뭐 굳이 통조림까지 쓰면서 이거 1% 달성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까? 그럴 필요 없이 차라리 바로 지금 부계정으로 넘어가서 여러분들에게 1% 달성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랭킹방 그냥 재미삼아 그리고 보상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냥 딱 한 15번 정도 도전하신다고 생각하세요. 다 그래야 5개 정도는 이득을 보지. 그죠? 왜냐면 이거 들어갈 때마다 하나씩 깎이기 때문에 한 15번 정도만 도전하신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시는 걸로. 어차피 통조림 똑같이 20개씩 주잖아. 그죠? 내가 조금 더 이제 퍼센트를 올리고 싶다 그러신 분은 딱 15번까지만 도전해야 그래도 5개라도 이득을 보지. 계속 도전하면은 보상도 작아가지고 이거 뭐 큰 의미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어쨌든 랭킹방 재밌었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랭킹의 방 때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